네, 안녕하세요, 도피입니다. 자, 오늘 오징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call, 전화 받기, throw away, 던져버리기 해야지. 돈 벌어야지. 어, 픽업 차량. 가자. 죽었다. 돈에, 돈에 목마른 사람이야. You are one of sixty. 육십 명 중에 한 명이다. Win the game and you will receive a handsome card. 뭐야, good luck. 나 잘생겼다고? 어, 오케이.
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.
와, 야, 똑같아.
그럼 시작합니다.
성우. 성우 이거. 와, 나 징그럽다. 씨, 존나 똑같지. 가자! 아, 구를 수 있지구나. 헛! 야, 저 새끼 뭐야? 야, 쟤 뭐야? 야, 쟤 뭐야? 어우, 씨. 아, 저기까지 달려갈 수 있어? 헛! 와, 씨. 많이 떨어졌고. 헛! 오케이, 오케이. 어, 다 죽네. 한 바퀴 구르자. 오케이. 뭐야? 아, 씨발, Q가 이거야? Q, R, E, T, Y, U, N 뭐 다 더 없네? 그냥 이거랑 Q가 춤추는 거고, 뭐 다른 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뭐 없구만. 야, <laughs> 아홉 명 남았어? 헐, 벌써? 아재요, 살살 합시다. 에이? 상금 일억 줄 테니까 띵, 그, 띵겨내서 바로 가자. 전방낙법! 헛! 어, 쌉고수들은 춤 한번 춰주고 멈춰줘. 어, 이 새끼, 그, 야, 얘 움직였잖아. 아, 일바다, 일바다, 꺼져, 꺼져. 핫! 오케이. 오케이. 호호! 호호! 호호!
뒤졌고. 이십이 초. 에헤 에헤 에헤. 아유! 뒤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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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아, 까비. 다섯 명. 아유, 계속 똑같은 거 왜 나 다음 판 안 넘어가. <clears throat> 하나 둘 셋. 아, 네 명 남았어? 네 명 남았네? 다섯 명 아니었어? 족밥들 꺼져. 피, 춤 한번 쳐주고 멈춰줘. 역시 쌉고수. 얘 뭐하냐 이 새끼. 병신 어디가. 야, 둘만 남았구만. 영혼의 맞다이. 핫! 야, 야, 얘는 시간 초과를 안 되겠다. 핫! 핫! 후후! 오케이! 월! 일 등! 상금 가져와. 끝났나? 왜 요걸로 다 해결하는 거야 근데? 다른 게임 안 하고. 아, 씨댕 coming soon이야? <laughs> 씨, 아니 coming soon이었어? 줄다리기 coming soon이야? 아이씨, <laughs> 재밌었는데 나름. 끝나, 끝난 건가? 아이 뭐야! 아이, 아이씨. 아, 네. 오징어 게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아서 좀 아쉬운데 오늘 여기까지. 헛!